양주 평택 사전청약 내용 및 본청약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베테랑부동산TV 김영주입니다. 오늘은 양주 회천지구하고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지역의 민간 사전청약 내용 및 본청약 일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양주 회천지구하고 평택 고덕지구 민간 사전청약 내역을 보면 양주 쪽에서는 두 건의 사전청약이 있었고 평택은 세 건의 사전청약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본 청약을 보니까 22년도 6월 달에 양주 회천지구 A20블럭이 대광 로제비앙 2차가 6월 달에 본 청약이 예정돼 있고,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A46블럭 디에트르 같은 경우는 9월 달에 본 청약이 예정이 돼 있습니다. 84타입 추정가를 보니까 양주 회천지구 대광 로제비앙 2차는 4억 1천만 원대, 그 다음에 디에트르 같은 경우는 5억 1,900만 원대의 사전 84타입 추정가가 나왔습니다. 지금 본 청약 물량은 양주 회천지구가 24건, 그 다음에 디에트르 같은 경우는 68건의 본 청약 물량이 잡혀 있고, 공급 내역을 보면 양주 1년 이상 30%, 경기도 6개월 이상 20%, 수도권 50% 정도 이렇게 배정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보면 양주 평택 두 군데를 합치면 총 세대수는 2071세대 중에서 1869세대가 사전청약이 진행이 됐고, 본청약 시 202세대가 나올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 22년 본청약 아파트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대광 로제비앙 2차하고 디에트르를 한번 비교해 보겠습니다. 본청약월은 대광 로제비앙이 22년도 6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고, 디에트르 같은 경우는 22년도 9월 달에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위치는 양주 회천지구 A20블럭에 대광 로제비앙 2차가 들어가고, 디에트르 같은 경우는 평택 고덕지구 A46블럭에 들어갈 예정입니다. 총 세대수는 대광 로제비앙이 526세대, 이 중에 502세대가 사전청약이 됐고, 디에트르 같은 경우는 726세대 중에서 658세대가 사전청약이 됐습니다. 84타입 추정가를 보면 대광 로제비앙 2차는 4억 1,370만원 선에서 추정가가 나왔고, 디에트르 같은 경우는 5억 1,991만원의 추정가가 나왔습니다. 여기에 추정가에서는 발코니 확장 비용이 미포함된 금액이 되겠습니다. 전용 면적별로 보면 대광 로제비앙이 74타입하고 84타입 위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 디에트르 같은 경우는 84타입, 111타입, 그 다음에 115타입 세 가지 종류로 되어 있습니다. 본 청약시 공급 세대는 대광 로제비앙 2차가 24세대, 디에트르가 68세대로 되어 있는데, 사전청약에서 부적격 당첨이라든지 또 사전청약 취소 건들이 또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이보다는 많은 공급 물량이 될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대광 로제비앙 사전청약 시 경쟁률을 보면 1순위 경쟁률이 19대 1의 경쟁률을 보였고, 이 19대 1은 해당 지역, 기타 경기, 기타 지역 이 세 군데를 다 통틀어서 나온 경쟁률이 되겠습니다. 평균 가점은 57.5점이고 최저는 46점, 최고는 69점의 당첨 가점이 나왔습니다. 평택 고덕지구 디에트르 같은 경우는 1순위 경쟁률이 76.9대 1의 경쟁률로 굉장히 높게 나왔고, 평균 당첨 가점도 61.58점으로 상대적으로 높게 나왔습니다. 최저 53점, 최고 73점의 당첨 가점을 보였습니다. 본 청약시 입주자 모집 공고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양주 회천지구 대광 로제비앙 2차 입주자 모집 공고 예상인데, 이건 순수한 예상이기 때문에 반드시 입주자 모집 공고가 뜨면 확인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지금 6월 달에 있을 예정인데, 6월 달에 입주자 모집 공고가 발표가 되면 그 날짜는 청약 자격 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경기도 양주시는 청약 과열지역, 즉 조정 대상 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은 1순위 가점제 청약에 불과하고 2주택 이상은 1순위 자격에서 제외가 되겠습니다. 양주 회천지구 대광 로제비앙 2차는 공공택지지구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이 되겠습니다. 분양권 전매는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 제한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양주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대상이 되겠고, 공급 방법은 양주시 1년 이상 거주자한테 30%를 배정을 하고 경기도 6개월 이상 거주자한테 20%를 배정합니다. 나머지 50%는 수도권에게 배정하는데 서울, 인천 및 경기도 6개월 미만 대상자를 이렇게 해서 50%를 배정을 합니다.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디에트르 입주자 모집 공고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월은 22년도 9월 중에 나올 걸로 예상이고 9월에 나온 날짜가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일이 되겠습니다. 경기도 평택시는 청약 과열지역, 즉 조정 대상지역으로서 1주택 이상은 1순위 가점제 청약에 불과하고 2주택 이상은 1순위 자격에서 제외가 되겠습니다. 공공택지지구에서 공급하는 분양가 상한제 적용 민영주택에 해당하겠습니다. 분양권 전매 제한은 소유권 이전 등기일까지 전매 제한될 걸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평택 수도권에 거주하는 만 19세 이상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인데, 공급 방법은 평택시 1년 이상 거주자한테 30%를 배정하고 경기도 6개월 이상한테 20%, 그 다음에 나머지는 수도권의 50%를 배정하는데 서울, 인천 및 경기도 6개월 미만이 대상자가 되겠습니다. 대광로제비앙 2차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한번 보면 위치는 대광로제비앙 1차가 있고 2차가 바로 옆에 단지가 있습니다. 옆에 덕계역이 지금 바로 옆에 있다는 것, 즉 역세권이라는 얘기가 되겠고, 1호선 초역세권 그리고 GTX-C 노선이 예정돼 있다. 지금 덕계역에서부터 삼성역까지 이런 식으로 지금 구성이 돼 있다. 그 다음에 주변에 덕계중이라든지 초등학교가 예정된 부지가 있고, 중교 예정, 고교 이런 식으로 예정돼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를 한번 보면 지금 이쪽 방향이 정남향 방향인데 보통 남동향이나 남서향 위주로 단지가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74A 타입이 109세대, 84A 타입이 261세대, 84B 타입이 132세대로 총 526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타입별 구조를 한번 살펴보면 대략적으로 74A 타입 같은 경우는 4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침실 1번, 2번, 거실, 안방 이렇게 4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4베이 구조로 되어 있다 보니까 주방을 통해서 이 맞통풍 구조 이런 식으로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방은 4개, 뒤쪽에 침실 3번이 또 있어서 방은 4개로 구성되어 있고, 화장실은 2개가 있습니다. 84 타입도 똑같은데 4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방은 4개, 욕실 2개 이런 식으로 크기만 달랐지 구조는 똑같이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84B 타입 같은 경우는 2베이 구조, 지금 안방과 거실 이런 식으로 되어 있고 뒤쪽에 침실 1번, 침실 2번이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평택 고덕국제신도시 디에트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입지 환경을 보면 위치는 지금 디에트르가 지금 이쪽에 위치해 있는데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부지가 옆에 예정 부지가 있습니다. 단지 배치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요 아랫방향이 정남향으로 되어 있는데 이런 것도 지금 약간 남동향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다음에 남동향과 남서향, 이게 이쪽은 정남향이 되겠고 이런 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84A 타입부터 115 타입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84A 타입 구조를 보면 3베이 구조, 방이 침실 1번, 그 다음에 안방, 거실 이런 식으로 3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뒤쪽에 침실 2번이 하나 더 있습니다. 방은 3개, 화장실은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111A 타입도 마찬가지로 3베이 구조로 되어 있고 방은 4개, 이쪽 3베이 구조도 있고 이쪽에 있고 이쪽에 있고, 그래서 방은 4개로 구성이 되어 있고 화장실은 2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TV였습니다.